어우, 한입거리.
지금 아니세요, 아직 지금 이, 이거 드시면서 잠깐 기다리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아, 네.
지금 오실게요.
아, 네, 야, 앞에서 먹어서 치즈 돈가스 먹었으니까 소스를 어떻게 뿌린 것까지 말해가면서 뭐라 하는데 내가.
지금 오실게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탄수화물 중독이야. 뭐, 뭐, 뭐 어떻게 쓰는데?
우지 이불 덮어. 괜찮아, 괜찮아.
아, 인생이 몰입이네, 저 친구는.
아, 좋다. 뭐 아니라 그래도 안 믿을 거잖아. 아, 좋았다. 아, 좋았다. 그럼 넌 민규 김이냐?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데 대하구이 철이래 요즘. 맛있겠다. 어쩌라고. 그럼 내가 빠낼래.
아무래도 아프지.
아, 이게 진짜 너무 싫어. 그냥 전원우 생일 축하해.
야, 너 그래놓고 혈액형 가지고 뭐란 거야?
역해 쳐다보지 마. 불면제로 제발.
제발 또 한번 같이 남자.
아, 제발 불면제로 제발.
야, 우지 형 불면제로
잘했는데.
안 불렸어?
아, 민규 이때 안무 연습한 거 생각난다.
아, 자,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른다. 아, 좋다.
우리 우리 그 불면.
야! 아,
아, 네. 감개무량합니다. 이 년 연속 우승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이렇게 된 거 우승하시겠다는.
아니요, 아니요. 이, 이, 여기서 빠져나갈게요. 제발, 진짜.
알겠습니다.
불면제로와의 이 악연을 끊어버릴 겁니다.
아니.
불면제로 쓰리 안 할 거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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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제일 자신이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진짜 안 됐으면은 불면제로 쓰리는 제가 진짜 두 발 벗고 막을 겁니다.
불면제로는 야 우지다 야.
진짜? 아, 진짜 제가 불면제로 쓰리 막을 겁니다. 진짜로. 아니 왜? 진짜 잘했는데. 불 꺼주시나요? 어, 갈게요. 여러분, 불면제로 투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다음이 더 기대되는 고잉 세븐틴.